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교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우리가 이제 외국들과 많이 교류하듯이 이 당시도 교류를 많이 했죠. 먼저 일본과의 교류 워낙 많이 했습니다. 워낙 많이 했는데 일본과의 교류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삼국시대의 어떤 문화는요, 일본 그 아스카 문화에 굉장히 많은 영향, 아스카 지역, 이 아스카 지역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아스카 문화라고 하고요. 통일신라 같은 경우에는 또 하쿠오, 예, 문화에 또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삼국시대의 문화부터 한번 볼게요. 일본과의 어떤 특징인데, 가장 우리가 진짜 이게 한눈에, 야, 이거는 진짜 일본과의 교류 안 했다고 볼 수가 없는 아주 확실한 근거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 앞에서 배웠죠, 여러분들. 왜 금동, 미륵, 보살, 반가, 사유상 있죠, 여러분들. 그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금동이잖아. 근데 일본에 가면 여러분들, 와, 대박. 일본에 가시면 여러분들 목조, 나무로 만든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 있어요. 이거는 고류사, 고류사라고 하는 절에 가시면 볼 수 있는데, 와, 진짜 여러분들, 와, 제가 진짜 이 고류사에 가서 이 목조 금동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을 보고요. 아, 제가 진짜 감동이, 아, 이건 뭐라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제가 지금 그 앞에서 한 1시간 동안은 그저 바라만 보면서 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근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이제 금동이에요. 우리는 금동이고 이제 일본은 목조인데 나무로 만들었는데, 근데 여러분 꼭 그런 질문을 해요. 선생님, 그래도 우리가 금동이면 더 만들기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그 문화에서 더 뛰어난 거죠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렇게 접근하는 건 좀 옳지 않죠. 좀 그런 건 좀 싸구려라고 보고요. 예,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항상 그 각 나라의 어떤 그 문화의 어떤 특징들이 있어요. 그 시대를 살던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서 만든 어떤 그 문화유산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것 그대로 인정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이 목조, 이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은 제가 볼 때는 다른 사람이 만든 게 아니야. 바로 그냥 금동 미륵보살 반가사유상 만든 사람이 이것도 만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나무가 워낙 좋으니까 나무로 만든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와, 근데 정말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이게 고려사에 가면 볼 수 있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우리나라 금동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에 왜 박물관이 있어야 되지? 우리도 사찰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그 고류사 그 사찰 그 법당 안에 딱 그 가운데 있는 그 목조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은요, 정말 제자리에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부처님은 절에 있어야죠. 왜 부처님이 박물관에 계십니까? <laughs> 저 한번 이것도 한번 좀 적극적으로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엄청난 그 진짜 그 조명들을 잘 만들어 가지고 아, 진짜 그윽한 그 미소를 보여주는 모습. 아, 진짜 고대 그 교류의 어떤 그 확실한 증거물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화는 그래요. 제가 앞에 설명드렸지만 중국은 전탑, 우리는 석탑, 일본은 목탑, 우리는 금동 반가사유상, 거기는 목조 반가사유상, 다 자기들 나름대로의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문화유산들을 만든 거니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존중해 주었으면 좋겠다. 거기에 어떤 그 우열과 우위를 두는 가치 부여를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본과의 교류 계속 한번 볼 텐데 이제 각국의 그 사례를 한번 볼게요. 자, 먼저 고구려부터 한번 볼 텐데요. 고구려는요, 수산리 고분벽화라는 게 있습니다. 수산리에 가면 고분벽화가 있는데, 오호, 이 수산리 고분벽화를 봤더니 놀랍게도 일본의 여러분들 다카마스 고분벽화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줬구나라는 게 보여요. 여기 나와 있는 그 여자들이 입고 있는 옷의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비슷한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담징하면 여러분들 금당벽화, 호류사 금당벽화 아시죠 여러분들? 금당벽화 이거 예, 그렸고요. 그 다음에 혜자. 이 혜자 같은 경우 여러분들 바로 이 쇼토쿠 태자의 스승, 일본 쇼토쿠 태자의 스승을 또 담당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굉장히 문화적인 어떤 그 전달, 문화의 어떤 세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주었던 예, 그런 모습들. 또 한편으로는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열려 있다는 거예요. 예, 열려서 배울 건 열심히 배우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 전 좋잖아요. 그죠? 또 일본은 우리한테 어떤 걸 제공했냐면 군사력을 또 제공합니다. 또 일본 그 당시 그 외에 싸움을 잘해요. 예, 그래서 군사력을 또 제공하면서 또 이건 대가로 이렇게 선진 문물을 또 받아들이는, 그리고 열심히 받아들이는 어떤 이런 모습들, 예, 이런 모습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구려는 이제 이런 게 있고요. 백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아직기 아직기라든지 왕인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일본에 건너가서 굉장히 일본 문화 발달에 영향을 주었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백제 가람, 가람이 뭐냐면 사찰이에요. 백제인들이 어떻게 사찰을 만들었을까? 모르죠, 여러분들. 나와 있는 게 없으니까. 보고 싶어요? 일본에 가시면 돼요. 네, 일본에 가시면 백제인들이 만든, 거기는 일본은 그 문화재 유산들이 옛날에 만든 게 그대로 있는 게 많아요. 백제인들이 만든 게 대부분이에요. 그 가람 보시면요. 오래된 것들. 백제의 영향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보면 아하, 그 당시 웅진이라든지 사비의 사찰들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겠구나 라는 것을 역으로 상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본인들이 뭐라고 하냐면 그런 스타일을 백제 가람이라 그래요. 예. 외국인들 왜 강남 스타일 뭐 이러듯이, 네, 일본인들도 백제 스타일, 네, 백제 가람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백제 가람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신라 볼게요. 신라는요, 배 만드는 기술이라든지 조선술 이런 것도 전래를 하고, 그 다음에 저수지 만드는 기술, 축제술, 이런 것들을 전달해 주는데요. 그래서 일본에 가면 한인의 연못이라는 이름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게 또 이게 스에키, 스에키가 굉장히 또 유명합니다. 이게 뭐냐면 저는 사실 결혼을 했을 때 이게 왜 신접살림을 차리잖아요. 그때 이제 그릇을 이제 살 거 아닙니까? 새 그릇 샀는데 그때 그 되게 좋은 그릇이라고 선물을 받았어요. 받았는데 전 정말 이게 문명의 이익이라는 걸 제가 처음 느꼈어요. 뭐냐면 설거지를 하는데 대박! 그릇이 깨지질 않아. 가벼운데 얇은데 깨지질 않아. 와, 이거 어떻게 이런 그릇이 다 있지? 너무 편한 거예요. 그 그릇 아직까지 쓰고 있어요. 안 깨져! <laughs> 이 회사 이거 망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안 깨져, 깨지질 않아요. 아직까지 쓰고 있어요. 와, 대박이죠, 여러분들. 그런 느낌이 뭐냐면 일본 사람들이 바로 이 가야 토기를 받아봤을 때 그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와요. 왜냐면 당신은 토기야, 토기. 토기에 만약에 여러분들 국을 담았다고 생각해봐요. 흙으로 만든 토기에 국을 담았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스며들 거 아니에요. 스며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다음에 국 넣으면 그거 이상할 거야, 내가 보면. 중요한 건 뭐냐면 스며들지 않도록 단단하게 구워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려면 여러분 불을 굉장히 높은 온도로 올려야 됩니다. 1000도씨 이상으로 올려야 돼요. 근데 일본은 그런 기술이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가야는 철을 다루는 기술이 짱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철은 녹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가야인들은 불 다루는 기술이 뭐 그냥 장난이 아닌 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단단한 토기도 만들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 가야토기의 전래가 되니까 기가 뭐냐면 기의 그릇 기자, 그릇 기자, 그릇 기자. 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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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가 뭘까? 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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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예요. 쇠같이 단단한 그릇이라는 거예요.
예, 스에키. 발음이 좀 그런가? <laughs> 스에키. 예, 그래서 스에키 가야의 어떤 그 문화유산의 전례가 바로 이 스에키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예, 진짜 많은 교류가 있었습니다. 예, 그 교류. 네, 이 교류가 뭐 방향은 지금 중국에서 한반도에서 일본으로 흘러가는 어떤 그런 문화 방향이 지금 전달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됐죠? 근데 그 외 지역과의 교류도 있어요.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요. 와우, 대박이다 이거. 예, 우즈베키스탄. 네, 우즈베키스탄에 가시면 아프라시압 궁전이 있어요. 아프라시압 궁전에 벽화가 있는데 이 우즈베키스탄 아프라시압 궁전 벽화를 이렇게 보면 놀랍게도 거기에 고구려인으로 추정된 사람들이 등장을 해요. 예, 고구려 사람들이 복장을 하고, 그러니까 왜 마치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요즘 보면 형이 왜 거기서 나와? <laughs> 라는 말 있잖아요. 진짜 이 먼 우즈베키스탄까지 이렇게 고구려 사신들이 갔구나 라는 것을 추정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각저총이라고 있습니다. 각저총. 각저는 뭐냐면요, 이 씨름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 씨름하는 사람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잘 보면 씨름하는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야. 딱 보면 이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야. 외국인이에요. 저 중동 지역에서 온 그런 인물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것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교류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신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신라 같은 경우에 페르시아 쪽에서 왔던 뭐 울사당을 통해서 왔겠죠. 뭐 보검이라든지 뭐 유리라든지 이런 것들, 페르시아산 뭐 이런 어떤 그 유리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다라는 거, 많은 교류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 그 통일신라의 원성왕 아시죠? 여러분 아까 제가 앞에서 독더 삼품과 이야기했던 원성 많이 들었겠네요. 그 왕, 원성왕릉을 우리 괴릉이라고 하는데 그 괴릉을 지키는 무인상이 있어요. 이 무인상 딱 보시면 알겠죠? 이거 외국인이에요. 한눈에 봐도 이거 외국인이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정말 이 당시에도 외국과의 굉장히 많은 교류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유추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어쨌거나 이 고대 문화를 통해 가지고 많은 교류를 통해서 서로의 어떤 그 문화를 풍성하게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래서 어떤 문화의 우열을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각 문화를 존중하면서 그 문화를 바라보는 연습들, 이런 연습들을 좀 많이 하면요, 좀 상대방에 대한 어떤 배려와 존중, 이런 것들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고대였고요. 자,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또 다른 시대, 중세 시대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